여기 보이는 난이 있는데 이게 이제 꽃이 이제 활짝 피고 있습니다. 삼 년 만에 얘가 나왔는데 지금 꽃 순이 한 다섯 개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앞으로 쫙 피면 멋있을 것 같고, 시간차로 피고 있고, 그 옆에도 필 것 같은데 옆에는 뭐가 약했는지 꽃이 지금 덜 피고 있고요. 비는 안 왔지만 날씨가 아주 어, 좋은 날씨입니다. 어, 마당을 좀 도로가에서 이렇게 아주 비가 내려서 그런지 이런 나, 나무들이 아주 파릇파릇 아주 좋습니다. 상쾌하고 어, 딱 운동하기 좋은 날씨이기도 합니다. 지금 십이월 이십팔일 우리 목요일인가 그런데 그냥 곧 새해입니다. 그날이 그날이지만 우리가 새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지나가는 해라고 또 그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하루는 파랗고 야자수나무가 아주 엄청 커가지고 이렇게 있고, 옆에 보리수나무도 아주 그냥 우리가 이사 온 지 한 이십 년 됐는데 보리수나무가 가지로 이렇게 잘 뻗어서 아주 멋있게 볼 때마다 아주 밤에 걸음 좀 보람이 있습니다. 제가 이 보리수나무한테 거름을 가끔 줬는데 좀 잘 너무 무성하게 해마다 이렇게 나무를 좀 쳐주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거룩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옆에 또 나무들도 있고, 고려사는 중심에도 있지만 이렇게 나무들이 많아서 울창해서 아주 산속 산 꼭대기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있으면 공기도 좋고 또 가끔 까마귀도 놀러 오고 아주 좋은 장소에 이렇게 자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교통도 좋고 걸어다녀도 되고 걸어서 오 분이면 은행도 가고 마켓도 가는 아주 좋은 위치에 고려사가 있습니다. 아, 제가 운전을 못하지만 살기에는 아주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마당을 좀 돌고 있습니다. 우리 고려사 주변 아주 상쾌한 날입니다. 고려사 여러분 한번 놀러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